움직여라.
야, 이거 조금 이제 멋이 좀 이제 그림이 돼간다. 잉?
어.
엄마야. 아, 이쁘다.
와, 손톱이다.
손톱이가
예.
아따야.
눈썹 같은데.
길때 눈썹 같아.
야, 잘못하면 동영상을 할 낀데요.
그래, 자자장 찍으면 되는데.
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편집해야지, 또. 그러니까, 와, 크다. 와, 한순간이다, 저. 쑥쑥 올라온다.
뭐, 소원빌 생각 안 하고 전부 사진 찍으려고 카메라만 들이대고 있네.
<laughs> 자, 다들 행복하세요.
부자 되세요.
로또 안 샀는데.
이거 어쩔 거노.
난 연금복권만 걸려도 된다. 로또 안 걸린다.
해야 되는데, 이거 안 꺼지고.
앞으로 20년 동안 먹고 살게. <laughs> 매월 500만원씩 <laughs> 연금복권이 낫다. 길게. 짧게 길게 살게. 굵게 짧게 안 살란다. <laughs> 올랐다.
씨, 동영상 찍는데, 이 새끼, 시부리 말, 니 말만 다 들어갔대, 전동안.
<laughs> 그래야. 와. 와. 완전 다 올라오면,
동영상보다는 찍어갖고 보내줘야 돼.
와. 올라간다. 비행기도 간다.
이야, 진짜 저.
비행기도 간다. 비행기 다. 아, 다 올랐다.